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하르당의 전체적인 일을 도맡고 있는 박주광 팀장입니다.
아, 네, 팀장님 반갑습니다. 팀장님 하르당과 함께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하르당과 함께한 지는 이제 일 년 정도 됐고요. 어, 저희 대표님과 일한 지는 약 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대표님과는 오 년. 그렇다면 대표님과는 어떻게 만나시게 되셨는지?
어, 대표님을 만나게 된 건 아무래도 군대 가기 전에 어, 용돈을 좀 벌려고 알바를 찾다가 어, 우연치 않게 그 빵집이 있어가지고 안 해본 일이기도 해서 궁금하기도 해가지고 이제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럼 하르당 제품에 대한 장점이 있- 어떻게 될까요?
우선 재료가 정말 신선해요. 어, 저희 브랜드 이름처럼 어, 하루하루 매일 어, 당일 생산, 당일 판매를 기본으로 어, 손님들에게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음, 맛을 기본으로 한 어, 가성비가 좋아서 남녀노소 누구나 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 우리 하르당 본사에서 가맹점에 대한 서포트 케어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어, 우선 점주님들과 직접 소통을 통해서 문제 해결을 좀 빠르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어, 매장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모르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거를 제가 또 잘 알고 있어서 어, 최대한 빨리 해결해 드려야지, 안 그러면 또 이제 많이들 당황을 하셔가지고. 네. 그리고 매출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러게 되면은 이제 직접 매장도 방문해가지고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그리고 음, 인지를 되게 못하세요. 네. 본인들 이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인지를 못하시다 보니까 그 문제를 또 제가 인지시켜드리고 시정도 해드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음, 그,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매출에 이제 도움이 되는 어, 이벤트 그런 것들도 저희가 이제 본사에서 적극적으로 지원도 해드리고 있어요.
음, 그럼 굉장히 점주님들과 연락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혹시 소통 노하우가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소통 노하우 같은 경우는 큰 건 아니지만 어, 점주님과 가장 친해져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친해져야지 이제 정말 그분을 위해서 어, 정확하고 단호한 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하시는 건 뭐 힘드시진 않으세요?
어, 아무래도 저희 하르당 자체가 열 시간 정도 이렇게 서서 이제 계속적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힘든 건 사실인데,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걸 버텨야지 더 다른 힘든 일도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 이 악물고 버텼던 것 같아요. 네, 괜찮습니다.
이 하르당 주로 고객층은 어떻게 될까요?
아무래도 어르신들이 많지만 뭐 젊은 분들도 많이 찾아주고 계시는 중이에요. 지금 같은 경우는. 왜냐면 처음에는 이제 호두과자라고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 옛날 간식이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분들이 좀 많이 찾아주셨는데 저희 메뉴 중에서는 이제 생크림도 있고 그다음에 치즈, 뭐 젊은 분들이 또 치즈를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많이들 찾아주고 계십니다.
그럼 이렇게 하르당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께 한 말씀 해주실까요?
저희 하르당의 호두과자는 주 재료가 이제 쌀과 계란으로 어, 돼 있어가지고 간식 또는 한 끼 식사 대용으로도 가능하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팀장님 너무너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인터뷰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